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상우 작가입니다. 이번에 2월 15일부터 사비나미술관에서 그러므로 나는 동물이다 라는 주제로 개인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2019년에 사비나미술관에서 우리는 서로의 운명이다라는 기획전에 참여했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멸종위기 동물 작품들을 선보였고, 더 많은 정보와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WWF라는 세계자연기금이라는 아주 소중한 파트너를 만났고요. 제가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아카이브 자료들, 그런 것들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런 과정들이 3년 동안 모아지고, 또 최근에는 카카오브레인이라는 그런 인공지능을 만들어내는 회사와 또 콜라보를 해서 3년 만에 그 다음 이야기를 이번 전시를 통해서 하려고 합니다. 원래 환경운동에 관심이 많았고요. 2017년 정도에 제가 사비나미술관으로부터 멸종위기 동물 전시에 대한 제안을 받아서 2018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20년 정도 인물 사진을 찍었었습니다. 제 자화상 작업을 많이 했고요. 어느 순간에는 동물 작업에 도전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하던 차에 저와 똑같은 피부색을 가진 동물들을 먼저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제가 맨 처음에 작업한 동물들이 사자, 호랑이, 표범과 같이 노란색 피부를 가져서 제가 반전했을 때 푸른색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동물들을 제가 먼저 선정해서 촬영하고 드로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멸종 위기를 앞둔 동물들에게 어떻게 해서든 또 하나의 심장을 달아주고 싶었습니다. 또 한 번의 삶을 살 수 있게 해준다는 컨셉으로 제일 처음에 양쪽 눈에 전부 다 하트를 그려 넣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신작들이 대거 발표되는데요. 이번에 나온 동물들은 한쪽만 하트를 가지고 있는 동물들이 많습니다. 한쪽 눈에만 하트를 갖고 있다는 의미는 또 하나의 하트를 갖고 있는 누군가를 찾고 있다는 그런 의미로도 해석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작업할 때는 저는 정말 아날로그적으로 접근을 했어요. 동물원 찾아다니고 제가 그렇게 촬영할 수 없는 동물들도 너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속에 있는 하마 혹은 팬더곰, 이렇게 실제로 제가 동물원에 가서도 만날 수 없는 동물들은 제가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은 세계자연기금이나 그린피스나 NGO 단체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자료들을 요청해서 제가 받아서 그 자료들을 토대로 분석하고 손으로 드로잉 해가지고 다시 재탄생시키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털 한 올 한 올, 눈동자 홍채 하나하나 그렇게 그릴 수 있는 팀원들과 같이 함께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는 디지털 드로잉과 회화를 적극적으로 제 작업에 도입하고 있는데요.
손으로 그리고 그 위에 다시 디지털 터치를 집어넣을 때도 있고, 디지털로 그린 다음에 그 위에 손으로 다시 그려 넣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합성하기도 하고 하는데, 디지털 도구를 제가 이용해서 쓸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연필로 그릴 때는 아무리 제가 클로즈업해서 봐도 그런 극사실을 표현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디지털 툴을 이용해서 작업할 때는 태블릿에서 최대한으로 줌을 당긴 다음에 제가 그리고 다시 줌아웃 시킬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아날로그가 할 수 없는 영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디지털 드로잉과 회화가 저한테는 훨씬 더 효과적이고 강력한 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층에 있는 코스모스라는 작품 경우에 코끼리가 가운데 배치되어 있고 100년 전의 지구와 현재 오염된 지구의 모습을 제가 같이 등장시킵니다. 이런 작업 같은 경우에 코끼리가 지구본 위를 걷게 해서 화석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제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러면 이제 툴을 이용해서 그걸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서 다시 NFT로 표현할 수 있는, NFT로 소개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매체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그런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3층 전시장 끝부분에 가시면은 제가 손으로 그린 드로잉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그 작품 같은 경우에 제가 2년 전에 #coexist라는 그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떤 캠페인이냐 하면은 같이 공존하다는 의미입니다. 드로잉을 보시면은 이런 환경적인 이슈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이런 큰 디지털 작업에서는 보여줄 수 없었던, 마저 제가 담을 수 없었던 스토리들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직관에 의해서 그때그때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는 제 작업의 또 하나의 세컨 브랜드라고 생각하는 그런 드로잉 시리즈입니다. 제가 작년에 카카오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처음 제가 카카오 브레인이라는 그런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카카오의 한 회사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요. 그들이 개발하고 있는 이 칼로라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에 대해서 굉장히 호기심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공지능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들과 협업을 해서 동물들에게 바치는 그런 시, 편지 이런 문구들을 제가 쭉 적으면 글을 토대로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제가 다시 재가공해서 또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프로세스를 거쳤는데요. 부자 호랑이, 가난한 호랑이 이렇게 굉장히 추상적인 단어를 던졌을 때 이 칼로라는 인공지능은 이미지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제 작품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아이 컨택입니다. 제가 모든 작품들을 이렇게 관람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배치를 하는 이유는 결국 교감이거든요. 제 작품 앞에서 동물들과 눈동자를 마주치고 같이 교감하고 대화할 수 있고 멸종위기 동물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